이건 볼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딱 유튜브를 들어갔는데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제 어떤 영상 썸네일이 떴는데 나는 무슨 게임 캐릭터인 줄 알았어. 진짜 너무 예쁜 우리 태연 언니가 있는 INVU 뮤비 티저 영상이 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썸네일에 홀리듯이 클릭해서 봤는데 wow! 너무 예뻐서 볼 수밖에 없었어요. INVU에 대해서 소개를 간단하게 읽어보자면 INVU는 부드럽고 몽환적인 synth 사운드와 후렴에 등장하는 플룻 멜로디가
인상적인 하우스 기반의 팝.
솔직히 우리 태연 언니야 노래는 믿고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믿드탱! 그냥 들어! 저도 이제 언니야의 발끝만치도 못 따라가겠지만 아무튼 컨셉에 맞춰서 이렇게 조금 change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얍! 자, 어떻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컨셉을 잡아봤는데 이제 한번 진짜 본격적으로 볼게요. Oh my god! 너무 예뻐!
Falling in love, 너에겐 난 option.
와!
시작부터 다른 너와 나.
역시 나 따위가 감히.
깨지는 heart, 빗나간 네 mention.
어?
익숙하거든, yeah. I think I lost my mind, but it's my kind of love.
이 언니가 어떻게 저번에 그 Step Back
아끼지 않고 다 쏟아내고는 주저앉아.
너무 예쁜데? 응.
문득 어느 순간 지친 내가 보여.
이거 티저에서 그 제발 언니야.
애쓰고 있지만 So I can love you even though I do.
아니,
밀어내봐도 난 너를 못 이겨.
아르'탱'미스 is here!
날 버리고 날 잃을수록 넌 반짝이는 irony.
미쳤다, 언니야.
So I envy you.
이거다. 어머머. 어머, 저 팔에 저건 뭐야? 비늘 같은. 어머. 언니야, 제발.
기대지 마, 기대하지도 마.
어머, 분위기가 바뀌었어.
몇 번을 되뇌고 되뇌도 그 손길 한 번에 무너지는 날 볼 때 네 기분은 어때?
약간 사막 같은.
Oh no no.
어떠냐고요?
I guess I lost my mind.
진짜 극락갈 것 같아요, 언니야.
Yeah, it's my kind of love. 늘 처음인 것처럼 서둘러서 또 상처가 나.
언니야, 그런 진짜 멋진 이 glasses는 어디서 사냐고.
무뎌지기 전에 아물기도 전에 잔뜩 헤집어놔.
이 약간 중독성.
So I can love you
아, 너무 예뻐.
너를 못 이겨. 나를 버리고 날 잃을수록 넌 반짝이는 irony.
진짜 죄송한데 리액션 할 게 없고.
So I envy you.
아, 죄송합니다. 진짜 리액션을 할 게 없고 그냥 감상만 하시면 돼요. 아, 언냐 제발. 솔직히 이건 진짜 SM에서 이 갈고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이 뮤비에 내가 봤을 땐 이 뮤비 찍으려고 SM 지분 <laughs> 살짝 이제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거짓말. 우리 TAEYEON 언냐 설마 진짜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 언냐가 정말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라면 난 오늘부터 유신론자 할래. 이거 뭐야 언냐?
I envy you.
<gasps> 처음 그 수미상관 TAEYEON SM Entertainment 미쳤다. 아니 솔직히 이번 거는 SM에서 그냥 작정하고 이 갈고 우리 TAEYEON 언냐 완벽한 이 비주얼 구경이나 해라. 일반 머글들은 그냥 이 아르테미스의 환생 TAEYEON 언냐의 갓주얼, 킹주얼, 퀸주얼을 구경이나 해라. 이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여러분들도 지금 제 전체적인 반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뭐 리액션이고 뭐고 할 게 없어요. 그냥 솔직히 정말 언냐 비주얼밖에 눈에 안 들어와요. 그냥 우리 언냐 이렇게 예쁘다, 우리 언냐 이렇게 잘났다를 온갖 요소들로 다 때려 박아가지고 표현하는 것 같아요. 뭐라고 해야 돼? 나 뭐라 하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그냥 이거는 3분 37초짜리 우리 언냐 영상 화보야. 이거는 제가 뭐 어떻다 저떻다 할 게 없고 그냥 죄송한데 정말 이 뮤비를 보는 내내 저는 그냥 시각적 만족을 충족시키는 거에만 충실하게 했어요. 정말 죄송한데 언냐 노래 잘 부르고 언냐 실력 있고 언냐 그냥 싹 다 되는 거야 다 아는데 죄송한데 저 진짜 언냐 그냥 퀸주얼밖에 안 보였어요. 진짜 어떡하라는 거야 나보고. 이 언니는 뭐 설득하려고 안 해도 돼요. 언니 밑드탱이잖아. 말 뭐 아니 근데 언니야, 일단은 그 안경부터 제발 어떻게 구했는지 좀 공유해 주시면 안 될까요? 공익을 위해서? 너무 깐지나는데? 아니 모든 장면 장면이 다 예뻐. 어떻게 그래? 아, 사람 아니지? 아, 진짜 개인적으로 이 뮤비는 뭐 making 필름 보고 싶다. 그냥 더 말 붙일 것도 없어요. 그냥 예쁜 언니 많이 감상하시고, 솔직히 인간 비주얼이 아닌 것 같아요, 언니야. 진짜 이번 뮤비에서 역대급 비주얼 보여줬는데 진짜 정말 We go 광야로 게임이 진짜 그 광야 인물 그 자체예요. 나비스 calling 해서 만든 듯한 그런 정말 언니야 정말 아름답네요. 노래도 좋긴 좋아요. 진짜 그 몽환적이고 살짝 이렇게 그루브 타는 느낌도 있는데 또 절도 있게도 이렇게 어깨 이거 이거 하는 춤도 춰요. 뭐야? 장르가. 장르요? 태연이요. 미트탱이잖아. 아무튼 우리 태연 언니의 INVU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봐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NVU.